저명한 신학자이고 또 성자로 여겨지는 어거스틴이 어느 날 자신의 제자들에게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선생님, 그리스도인에게 최고의 덕목은 무엇입니까? 이 대답을 듣고 어거스틴이 이렇게 질문을 듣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첫째는 겸손이다. 그러자 제자들이 다시 질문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둘째도 겸손이다. 선생님, 그러면 셋째는 무엇입니까? 셋째도 겸손이다. 다시 질문합니다. 그렇다면 선생님, 겸손의 반대는 무엇입니까? 교만이다. 제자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그렇다면 선생님, 교만이란 무엇입니까? 이 질문에 어거스틴은 매우 의미심장한 대답을 해 주었습니다. 교만이란 나는 지극히 겸손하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그리스도인에게 겸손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빼놓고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겸손과 교만, 이것은 하나님과 나의 위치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한다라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자기의 삶 속에 하나님은 뒷전에 두고 모든 일을 자기가 알아서 하고 있다면 그는 교만한 사람입니다. 반면 하나님을 자신의 앞에 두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는 겸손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교만과 겸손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떻게 평가되느냐? 하나님과 나 위치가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을 앞에 두고 살아가느냐? 하나님을 인정한다고 하지만 실제로 삶 속에서는 하나님은 저 뒤에 두고 내가 알아서 모든 일을 내 마음대로 결정하고 살아간다면 그것은 당연 교만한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잠언 삼 장 삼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우시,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하나님께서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고 살아가는 두 여인에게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앞에 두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은혜가 어떤 것인지를 풍성하게 누리고 있는 오늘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시작됩니다. 룻이 어느 날 이삭을 주우러 나갔는데 우연히 보아스란 사람의 밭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상치 못한 어마어마한 대접과 은혜를 그곳에서 경험합니다. 그리고 오늘 십칠 절에 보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룻이 저녁까지 이삭을 주었더니 한 에바쯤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당시에 이 한 에바가 정확하게 오늘날로 어느 정도 양인지는 알 수는 없지만 학자들이 대략 이렇게 평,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학자들은 많게는 사십 리터가 한 에바라고 이야기하고 어떤 학자들은 이십 리터쯤으로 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적어도 이십 리터 이상을 주워온 것입니다. 자, 그렇게 보면 나오미와 룻이 이 한 에바를 가지고 먹고 살 수 있는 기간이 어느 정도냐? 약 두세 주 정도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오늘 이 한 에바를 가지고 왔는데 예상치 못하게 너무 많은 것을 가지고 왔는데 그것으로 두세 주를 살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한 에바는 엄청난 양이라고 봐야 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집도 농사, 여러 가지 농사를 많이 지었습니다. 여러 가지 농사 중에서 그 중에 메인이 땅콩 농사였어요. 근데 땅콩을 추수할 때 보면 이렇게 합니다. 먼저 이제 땅콩이 다 이제 열매가 익으면 어, 쟁기로 땅콩 밭을 이렇게 갑니다. 그러면은 이게 땅콩이 이제 드, 밖으로 이렇게 드러납니다. 그러면 그걸 다 모아가지고 이제 열매를 이렇게 걷게 되는데, 그렇게 다 하고 나면 다시 빵, 땅콩 밭에 갑니다. 그러니까 땅콩 농사를 할 때 제가 옆에서 도와줬어야 되는데, 이 다 추수하고 나면은 다시 땅콩 밭에 가가지고 뭐 하냐면 이번에는 호미를 들고 가지고 땅 속에 쟁기로 다 걷어들지 못한 것들을 호미로 파서 다시 그거를 어 이렇게 캐옵니다. 그런데 이게 앉아서 쪼그려서 계속해서 큰 땅콩밭을 이렇게 지나가면서 산다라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허리도 아프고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렇게 이야기했던 이야기, 기억이 나요. 사실 그 양이 얼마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 얼마 되지도 않는데 그냥 놔둡시다. 그냥 놔두고 갑시다. 하지 맙시다. 근데 한 번도 놔둔 적은 없죠. 그러나 열심히 캐도 수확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지금 룻이 정상적으로 이삭 죽기를 통해 가져왔다면 아마 그렇게 조금의 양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 보아스가 베풀어준 은혜 때문에 그가 가지고 온 양이 한 에바쯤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대단히 놀라운 사건이에요. 여러분 보십시오. 다른 사람에 비해서, 아니 보편적인 이삭 죽기에 비해 어마어마한 양을 가지고 왔으면 놀라운 것이죠. 게다가 일 장에 비교해 보면 텅 비었다, 나는 텅 비었다라고 하는 그들의 인생의 그 모습에 보면 이건 어마어마한 풍요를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 한 에바라는 이것을 통하여 아, 이제 먹을 것이 생겼구나. 이제는 굶어 죽을 걱정 안 해도 되겠구나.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이걸 보여주기 위해 한 에바쯤이라는 이 표현을 사용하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 나오미와 룻의 인생 가운데 배불리 먹고 남았다, 이것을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제 삼 장과 사 장에 넘어가면서 하나님께서 은혜 안으로 들어온 백성들에게 어떤 은혜를 경험하시는지를 보여주고자 오늘 이 본문에 한 에바쯤이라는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나오미와 룻에게 은혜 안에서 경험되는 삶이 어떤 삶일까요? 그냥 한 에바쯤 많은 것을 겨-, 어, 거둬서 풍성하다, 그 감정을 느끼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 안에서 경험되는 것들이 어떤 것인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오늘, 어, 두 가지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기업 무를 자의 은혜입니다. 자, 오늘 그렇게, 어, 일을 마치고 들어온 룻에게 시어머니 나오미가 묻습니다. 오늘 어디에서 일을 하였느냐? 그러자 룻이 이야기합니다. 보아스라는 이름을 이야기하면서 그곳에서 일을 했다고 합니다. 이때 나오미가 보아스라는 이름을 들었을 때 이 전까지는 보이지 않았던 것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전까지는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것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아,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이곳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양인 한 에바쯤이 아니라 이 한 에바를 통하여 보여주고 있는 은혜, 그것은 기업 물을 자, 그 기업 물을 자에 대한 은혜를 나오미가 깨닫게 됩니다.
분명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 한 에바 큰 거죠. 그런데요, 몇 주 후면 다시 일하러 가야 됩니다. 무슨 이야기예요? 이 한 에바는 크지만 완전한 해결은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배고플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한 에바는 그거예요. 진짜를 보이게 하는 도구일 뿐이에요. 이 한 에바를 통하여 뭘 봐야 됩니까? 뭘 보게 합니까? 나오미를 통하여, 이 한 에바를 통하여 보아스를 보게 합니다. 그 보아스는 뭐예요? 기업 물을 자라는 거죠. 여러분, 기업 물을 자가 어떤 의미일까요? 이 기업 물을 자는 룻기 전체를 관통하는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 기업 물을 자를 히브리어로 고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고엘에 대해서는 레위기 이십오 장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이런 의미예요. 누군가를 대신해서 값을 지불해 주는 사람, 그게 고엘이에요. 누군가를 대신해서 값을 지불해 줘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어떤 친족 중에 어떤 한 사람이 너무 가난해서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땅, 하나님이 주신 땅을 팔아버렸을 때 이 고엘, 고엘이라는 게 친척 중에 가까운 한 사람이 그 땅을 다시 사서 원래 주인에게 소유권을 돌려주는 거예요. 이게 고엘이에요. 또 가난한 사람이 종으로 팔려갔어요. 그런데 그 사람을 대신해서 돈을 지불하고 자유롭게 하는 거예요. 이게 고엘이에요. 신명기 이십오 장에 보면 아내를 홀로 남긴 채 죽었을 경우에 친족 중에 한 사람이 그를 아내로 맞아 모든 신분을 회복시켜 줄 수 있는 것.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고엘은 하나님께서 약자들을 위해 심어놓은 배려의 제도예요. 자, 그런데 이 기업 물을 자라는 이 사실을 보게 된 나오미에게 이제 변화가 시작됩니다. 이전에는 절망해서 내 이름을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고 이 기쁨, 희락 말고 괴로움, 마라라고 부르라. 그런데 이 기업 물을 자의 은혜를 보고 나서 나오미가 꿈을 꾸기 시작해요. 또 한 가지는 오늘 이십 절 이후에 보면 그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 그가 여호와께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 죽은 자에게 은혜 베푸기를 그치지 아니하는도다. 무슨 이야기냐면 지금까지 룻기를 쭉 살펴보면서 나오미의 입에서 나왔던 이야기는 주로 불평 같은 거였어요. 근데 오늘 여기에서 처음으로 찬송하는 모습을 보게 돼요. 무슨 이야기일까요? 지금 오늘 우리는 많은 경우 우리의 삶은 이 한 예바에 초점을 맞추고 여기에서 기쁨을 얻으려고 해요. 당장 내 눈앞에 풍성하게 보이는 한 예바, 그 곡식, 그것이 나에게 기쁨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 사람들은 세상에서 인정하는 것, 그것으로 안정감을 누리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어, 이렇게 기쁨을 얻는 것들을 주로 살펴보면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어떤 집에서 살고 있느냐, 그 집이 얼마나 크느냐, 어떤 종류의 차를 타고 있느냐, 어떤 학교, 어떤 학교 브랜드를 내가 가지고 있느냐, 어떤 스펙을 쌓고 있느냐, 얼마만큼 많은 물질을 내가 소유하고 있느냐, 이런 걸 통해 안정감을 누리려고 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분명한 것은 그곳에, 거기에는 만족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늘 부족해요. 늘 목말라요. 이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 아니냐는 거죠. 그러니까 한 예바에 우리가 초점을 맞춰버리면 우리는 늘 배고프고 배고플 수밖에 없는 존재이고 목마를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통해 뭘 봐야 되느냐? 그 뒤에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기업 물을 자의 은혜를 봐야 된다라는 거죠. 하버드 행동심리학 강의라는 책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이 스포츠 경기에서 메달을 딴 사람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는데 은메달을 딴 사람의 기쁨의 정도가 동메달을 딴 사람의 기쁨의 정도보다 못하다는 거예요. 은메달이 더 높은 메달이잖아요. 근데 그 기쁨의 정도는 동메달이 더 높다라는 거예요. 평균적으로. 왜냐? 은메달 수상자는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내가 조금만 더 훈련했다면 금메달을 딸 수 있었는데, 이게 은메달 수상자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주로. 반면에 동메달 수상자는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내가 조금만 못했어도 나는 메달을 못 땄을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은메달은 더 높은 메달인데도 불구하고 만족도 기쁨은 낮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의 삶은 주로 은메달 수상자와 가까워요. 내게, 내게 조금만 무엇인가 더 있었으면, 내가 조금만 그때 뭘 했으면 내가 이랬을 텐데, 항상 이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삶은 늘 배고프고 늘 목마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십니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우리가 목마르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목마르지 않지, 우리의 요구사항을 채워줬을 때 우리가 목마르지 않다라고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왜요? 우리는 계속해서 비교하고 우리의 만족의 기준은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우리를, 우리를 만족시키려고 하는 세상의 그 기준은 절대 우리를 만족시킬 수 없다라는 거예요. 진짜 만족할 수 있는 것은 기업 물을 자를 만나야지 비로소 우리의 목마름이 해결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여기에 고엘, 기업 물을 자, 이 고엘, 이 고엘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우리의 기업 물을 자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이 구약에 나와 있는 고엘 사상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에 대한 예표예요. 이 십자가의 구속에 대한 예표를 보여주기 위해 심겨놓은 제도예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사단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던 우리를 위해, 그렇게 살아가던 우리를 위해 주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고엘이 되셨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렇게 우리의 고엘이 되셔서 고엘 제도처럼 빚만 청산해 주는 것이 아니라 원래 밭을 회복하게 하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우리를 위해, 나를 위해 대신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된 우리에게, 우리 안에 있는 영광과 존귀가 회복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고엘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세상의 것으로 우리가 만족하려고 하면 한 예바처럼 더 많아 보이는 것, 횡지처럼 보이는 것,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라는 그런 일들로 인하여 만족을 얻으려면 곧 두세 주 후에 배가 고플 수밖에 없는 것처럼 우리는 계속해서 그것들을 쫓아갈 수밖에 없어요. 죄 때문에 죄의 종노릇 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 안에는 만족함이 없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과 존귀가 우리의 것이 되고 그것이 회복됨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한 기업 물을 자를 만나야지만이 목마름이 해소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물을 마셔야지만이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다라고 주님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에게 묻고 싶어요. 여러분 삶 속에 기업 물을 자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까? 이거 그냥 교회 다니고 있습니까? 라고 묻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이심을 여러분 정말로 인정하고 믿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죄의 문제와 여러분의 죽음의 문제를 그분께서 대신 죽으심으로 구속하셨음 하심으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신 것을 믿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다시 질문할게요. 지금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즐거워하거나 혹은 힘들어하세요? 내 삶의 안정감을 누리게 할 만한 한 예바, 이것이 있어서 기뻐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것이 부족해서, 이것이 떨어져서 힘들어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을 점검해 보자라는 거예요. 기업 물을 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감사할 수 있고 감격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운데 예수님 때문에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예수님 때문에 목마르지 아니함이 무엇인지 그 은혜를 경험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붙잡음의 은혜예요. 오늘 본문을 이렇게 쭉 이 장을, 이 장을 더 넓게는 이 장을 읽으면서 저에게 눈, 제가, 어, 저에게 들어온 한 단어가 있었는데 <clears throat> 이십일 절에 보면 루, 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룻은 보아스, 보아스에게 이렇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보아스가 이렇게 말했다고 말을 합니다. 추수가 다 마치기까지 너는 내 소년들에게 붙어 있으라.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이 장 팔 절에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처음 보아스가 룻을 만나서 너는 다른, 다른 밭으로 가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여기서 붙어 있으라, 함께 있으라. 이 단어로 번역된 히브리어가 뭐냐면 다바크입니다. 여러분, 다바크란 단어 기억하십니까? 룻기 일 장에서 제가 사-, 설교했던 단어인데요. 일 장 십사 절에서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붙쫓았더라. 일 장 십사 절에 나온 단어이죠. 이 붙쫓았더라 라는 단어가 다바크예요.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룻이 추수하고 남은 밭에서 이삭 줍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베는 자, 곡식을 베는 자의 뒤를 따르면서 그 곡식을 남겨둠으로 인하여서 이삭을 모을 수 있게 되었어요. 사실상 이런 일은 이삭 줍기 하는 자들에게는 허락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에바를 가지고 올 수 없지만 한 에바를 가지고 올 수 있게 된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어요. 근데 이런 은혜를 경험하는 것을 오늘 다바크라는 단어를 통해 보여주고 있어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지금 룻이 신앙적 결단인 다바크, 하나님을 붙잡을 때 사용하는 단, 단어 다바크, 그렇게 시어머니를 붙잡았다는 그 다바크를 통하여 사실상 하나님에 대한 신앙적 결단임을 보여줬던 그 룻에게 오늘 이 다바크를 통하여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고 있음을, 하나님이 보상을 해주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룻이 붙잡았는데 하나님께서 보아스를 통하여 그 붙잡은, 붙잡았다는 단어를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아, 이 붙잡음에 대한, 하나님을 붙잡음에 대한 은혜로 오늘 한 에바를 거둘 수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추수 기간 동안 계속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붙어 있었다. 그래서 이 다바크란 단어를 계속 반복해요. 룻은 이 보아스의 소녀들과 얼마나 오래 붙어 있었는가? 보리 추수와 밀 추수가 마치기까지예요. 신명기 십육 장에 보면 보리 추수와 밀 추수가 마치기까지 보통 칠 주 정도 약 걸린다고 해요. 약 칠 주 정도. 무슨 이야기입니까? 그 기간 내내 그곳에서 한 에바쯤 되는 은혜를 누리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향하여 또 믿음의 결단을 하고 걸어가는 이 믿음의 길에 다바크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붙잡았을 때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면서도 내 삶의 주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는 길에 다바크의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룻을 언급할 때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모압 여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이방 여인이란 뜻이죠. 무슨 말을 하려고 이미 베들레헴 땅에 들어온 지 됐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모압 여인이란 말을 반복해요. 강조해요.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 걸까요? 룻은, 모압 여인 룻은 유대 공동체 안으로 사실은 들어올 자격이 없었던 이방 여인이다라는 거예요. 그의 상황은, 그녀의 상황은 정말 비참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여인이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기록하고 있는 단어예요. 그런데 그 여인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어요.
그 여인이 하나님의 날개 아래 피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날개 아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셨어요. 그것처럼 오늘 우리도 모두 이방인입니다. 그런데 고엘 되신 주님 때문에, 그 십자가의 구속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어요. 이제 한 끼 배부르게 먹었고 당분간 먹을 걱정 안 해도 된다라고 하는 한 에바쯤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많이 거두어서 이제는 내가 좀 안심이 되구나, 그래서 내가 지금 배부르구나, 이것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좀 더 부유해지고 우리의 자녀들이 좀 더 잘되고 우리의 건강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으로 보여지는 이 한 에바쯤이 우리의 온통 관심이 아니라 이걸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꿈꿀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의 온통 기쁨은 이 한 에바쯤이 아니라 이 에바를 통하여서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이 에바를 통하여서 보여주시는 예수님의 사랑, 이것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일장처럼 너무 힘들고 너무 어렵다면 이 한 에바쯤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그러나 그 한 에바쯤에 머물지 마시고 그 에바를 통하여 여러분이 이제 삼 장에서 사 장에서 보여주고 있는 기업 물을 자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도 주 안에서 기쁨이 가득하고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